안녕하십니까, 레이크캣입니다. 하루 한 주 50% 수익 만들기 펩트론 5회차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천국과 지옥을 오갔습니다. 펩트론으로. 하지만 계속 말씀드립니다. 시점이 아니라 규모에 집중하셔야 되고요. 회사는 모든 준비를 끝냈다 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보시면 오전 일찍 조선비즈에서 릴리가 한국에서 마운자로를 생산할 것이고 완제품은 펩트론이 유력하다는 기사가 나오자 주가가 급등하였고, 정규장이 끝나고 회사의 공지가 나오자 주가가 급락하였습니다. 보시면 최근 양사는 특정 펩타이드의 smart depot in vivo 실험을 추가 진행한다. 일정 부분 더 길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급락이 나왔었는데, 사실 두 가지 내용 다 기존 주주라면 알고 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황당한 주가 움직임이었고요. SK팜테코와 펩트론의 연결고리는 유명한 블로거분이 언급한 후 다양한 곳에서도 이야기 나왔었고요. 펩트론과 릴리의 계약이 12월 7일이 데드라인이 아니라고 이미 회사와 엄민용 애널리스트를 통해 공유가 된 내용인데요. 펩트론에 대한 공부가 많이 된 사람들 입장에서는 회사의 공지를 보고 릴리가 최근에 발표에 신규 물질에 대한 추가 연구라고 생각했던 것 같고, 기술 수출 이벤트를 노린 분들에게는 기술 수출 일정에 밀린다는 점에서 리스크로 본 것 같습니다. 일단 개인적으로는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그렇게 보는 이유는 먼저 상식적으로 scale up, scale out 등 생산에 대한 이야기가 마무리되고 있는데 이제 와서 전임상 단계를 다시 해볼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일라이릴리가 시간적 여유가 없습니다. 노보노디스크의 특허가 2030에서 2042년쯤이면 만료가 됩니다. 그러면 주 1회 비만약이 저가에 공급되기 때문에 릴리 입장에서는 시장의 선두 유지를 위해 그 시점까지는 월 1회 비만약을 출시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내년에는 임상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검토한 것이 별로였다면 추가적으로 공동 연구 개발을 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존 공동 연구 개발이 순항 중이라면 최근 릴리가 공개했던 신규 물질들에 대한 공동 연구 개발이라는 추정이 가능해지고 계약 규모가 더 커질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제부터는 언제든 계약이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저와 함께 펩트론으로 큰 수익이 날 수 있도록 저도 긴장하며 중요한 내용들은 자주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